포켓몬계에 숨겨진 배포 정보를 계속해서 올리는 수오의 포켓몬 번역 채널입니다. 오늘은 학내의 우승자 포켓몬 시리즈입니다. 이번에는 프레셔스볼 싸리용 플러스 트리토돈 2마리입니다. 드디어 포켓몬 세계대회 2023이 다음달 일본 요코하마에서 시작하죠. 그걸 기념해서 배포도 진행되는데 나라별 대회들처럼 이번에도 우승자 포켓몬이 시리얼 코드로 배포되고 그게 트리토돈입니다. 정원석 선수의 트리토돈하고는 다른 개체고요. 2022년 우승자의 토돈인데 얄궂게도 얘도 동쪽 바다 모습이어서 겹치게 되었습니다. 물론 냉동빔이 아니라 얼어붙은 바람이 들어있는 등 내용물은 다른 개체입니다. 두 번째는 우승자 포켓몬이 아니라 세계대회 기념 특별 배포몬입니다. 그게 바로 뻗은 모습의 싸리용이 되겠습니다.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배울 수 없는 기술 축하를 배우고 있고요. 프레셔스볼에 들어가 있습니다. 다만 문제는 트리토돈은 모두가 쓸 수 있는 공용 시리얼 코드 방식이 확정인데 이 싸리용은 배포 방식이 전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그냥 맘 편하게 코드 방식이면 트리토돈처럼 제가 빠르게 코드를 알려드릴 수 있지만 대회 현장을 방문해 얻을 수 있는 개별 코드일 수도 있거든요. 이때는 코드를 공유해 드리고 싶어도 못합니다. 상세한 건 앞으로의 추가 정보가 나와봐야 알겠죠. 확실한 정보가 뜨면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배포 일자입니다. 최소 트리토돈, 바란다면 싸리용까지 언제 뿌리나? 2024년 8월 11일부터 13일까지 3일간 대회 생방송 중에 코드가 공개될 예정이고요. 저는 이번에도 초고속으로 업로드할 예정이니 구독 누르고 알림 설정하시면 앞으로 기간 내에 절대 놓치지 않고 배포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입력 가능 기간이 2일에서 3일 등 매우 짧을 수 있으니 꼭 캐치하시길 바랍니다. 배포 싸리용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볼은 프레셔스볼 레벨 25, 특성은 사령탑, 어버이는 월즈 23, 아이디는 230811, 대회 시작일이죠. 지닌도구 큰 금구슬에 클래식 리본을 달고 있고요. 기배는 용성군 탕류 도우미 축하입니다. 배포 트리토돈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볼은 프레셔스볼, 특성은 마족물, 어버이는 작년 우승자, 지닌도구는 먹다 남은 음식, 기배는 대지의 힘, 얼어붙은 바람, 하품 방어. 채널을 구독하시면 모든 배포 정보를 초고속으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상 수호였습니다.